으아. 여러분 실시간 켰습니다. 하하. 하소연 부계님이 제가 도용한 그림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실시간 켜갖고 해명을 하려고 합니다. 유튜브에 왔습니다. 제가 여기 올린 영상들은 다 거의 비공개를 했거나 뭐 공개를 한 거고요. 저는 삭제를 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바로바로 그거 비공개를 돌립니다. 자, 그러면 밑에서부터 찬찬히 한번 볼게요. 찬찬히, 천천히 볼게요. 자, 한 명이라도 들어오세요. 와, 야. 팬만화 요즘 많이 안 그렸죠? 이거 끝나고 팬만화 열심히 그려가지고 조금이라도 보내겠습니다. 요즘 <laughs> 기력이 예전 같지가 않아요. 으아, 으아. 하소연 부계님이 빨리 들어와야 할 텐데 말이죠. 제가 결백하다는 걸, 그래서 결백하다는 거를 증명을 해야 되는데, 하하. 후. 근데 제가 도용한 그림이 뭐가 있을까요? 다 도용한 적이 없는데. 이것도 여기 생일도 있고. 아니 도대체 그 무엇이냐. 제가 하소연 부계님을 아예 몰라요. 그냥 예리사 껌대만 아는 사람이라 가지고 거기에 인스타 계정도 모르고 그림 그리는 방법이나 뭐 그런 거 그림체도 모르는데 어떻게 제가 도용을 할 수 있겠어요? 전 결백합니다. 쾅쾅. 와, 사람 들어와야 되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. 실시간 켜진 거 한번 확인해볼까요? 지금 실시간 켜고 있거든요? <laughs> 실시간 켜진 거 한번 확인해볼까요? 아, 진짜. 아, 멋이요. 아무도 안 와. <laughs> 아무도 안 와.
아무도 안 와. 자, 제 동영상에서 아유, 알았, 자꾸 찬찬이라고 해. 천천히 다 밝혀버립시다. 곧 있으면 공부하러 가야 되거든요. <laughs> 와, 도대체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난 다 이거 실시간으로 이제 그림 그리는 것까지 해야 돼요? <laughs> 그림 그리는 것까지 해야 되냐고. 내가 매일매일 실시간 켜갖고 그림 그리는 것까지 그거 해야 되냐고! 아, 짜증나. 어이씨, 뭐야. 오, 내 흑역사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천천히 봅시다. 자, 여기 이 그림. 제가 초창기 때 그렸던 그림이죠. 이런 거. 그리고 별자리 팀 면접도 봤었습니다. 이것도 안 받치고 그랬었죠? 다 그림 그리는 거 있었으니까 스피드 페인팅. 그리고 뉴 슬로밈. 이거 솔밈인가 솔로밈인가 어쨌든 이것도 그 늑대 게임의 린타로랑 뭐냐 마사키였나 걔를 표현했고요. 그리고 아 그래 여기에 나오죠? 모친님을 만나. 아마 이렇게밖에 안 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이것도 제 그림이에요. 어우, 흑역사, 흑역사, 흑역사. 여기 살려주세요. <laughs> 아, 요것도 제가 이모지 왔었는데 장난치고 너무 잘 그려져가지고 그걸 밈 만들려고 했었는데 왜 이렇게 기력이 딸려갖고 못했을까요? 고! 따따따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애플밈 우리 벌레씨 네, 처음에 초반에 나왔던 <laughs> 귀여운 애벌레씨입니다. 이거 이제 그리고 이게 바뀌었죠? 캐릭터 오프닝도 바뀌었어. 아, 안녕하세요, 스위트 걸이에요. <laughs> 오늘은 하프징 제 동생 그걸 계정 그걸 했었거든요. 근데 얘 아직도 영상 안 올려. 뭐 어떻게 된 거야? 이거는 뭐 할 거 없고 세월호도 할 거 없고 이것도 이리심이야. <laughs> 야, 그리고 테라밈인가 테러밈인가 어쨌든 얘도 그냥 요 하나만 나오는 거 돈다발이랑 얘 하나만 나오거든요. 그리고 모대장수 뭐 얘도 뭐 잘못된 거 있나?
음성 저작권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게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 씨, 내가 뭔 잘못을 했다는 거야. 그리고 스피드 페인팅 우리 새로운 A야가 봐봐요. 근데 왜 영상 맨날 그거 스피드 페인팅 화질이 낮아. 얘가 뭘 잘못했는데. 아, 이것도 완전 잘 그려졌던 건데. 근데 이것도 뭐 별다른 게 없어 보이는데 도용 흔적이. 이것도요. 아까 그거 그린 거를 우려 먹은 거잖아요. 싫어요 한 게 있네? 뭐지? 예리 축하 영상. 이걸 또 다른 도용러분들이 딴 걸로 도용했었거든요. 색깔 바꾸고. 아, 60명대 진짜 나는 한 10명? 아니다. 한 50명대 그쯤 때부터 봤던 걸로 아는데 예리를. 유튜브 채널 한다는 것도 처음 알았어요. 이때, 아니, 이때 말고 그때 예리가 추천해준 유튜브 채널. <laughs> 저는 한 7살, 8살 그때쯤부터 유튜브를 했었거든요. 아니 이게 뭐가 그거 되냐고 도대체. 그리고 아니다. 아, 아까 저 그림이 그 트레이싱 그게 아니구나. 감염자의 이유. 뭐 다이조보다이 아 다이조 만나요. 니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근데 틀려 쌓여있어. 뭐 이런 거 아까 그것도 제 자켓 아니 제 자켓에 제 컵 그건 그분이 라하윰 우리 라하윰 센세가 우리 라하윰 센세가 보라머리 이렇게 그려줬어. 지금 컵이에요, 컵. 그리고 이거 내가 예리 씨한테 그거 해준 그림이 있거든요. 제가 이거 한번 당해봐서 알 거란 말이에요. 제가 왜 도용하는지. 사과도 안 하고 그냥 가버렸어. 해갖고 오야 이거 좀 가려야 되는데. 작은 화면에서 보세요. 아니, 그 와중에 오리지널까지 다 해놨어. <laughs> 아까 저 그 파란 머리에 그게 그거란 말이에요? 아, 얼굴 합니다는 그거 안 해도 되고. 이것도 그냥 검정 화면에서 하는 거거든요. 팬아트도 제가 이거 엄청 미숙할 때 했던 거라서.
아니, 그거 노플리즈 밈 오리지널 저 아니에요. 넬치다님이에요. 여기 있는 캐들도 다 그건데. 아, 저 진짜 무책임해요. 봐봐요. 넬치다님이 오리지널입니다. One, two, 둔, 따다다, 따다다다다. 근데 이거는 저 다른데 뭔가 조금이라도 다르면 뭐 그렇게 살짝 그거를 잘 몰라갖고 뭐 이런 것도 뭐 보여드릴게요. 뭐 각별님 이거 <laughs> 딱 제 그림에다 겹쳐갖고 아마 하나 더 그렸었어요. 아이 귀여워 공룡님. 수연님도 이거 저번에 어제였나 이거 만들기 전에 한 번에 따다다다닥 덕질용. 그게 말이야. 아, 이거 박제. 이거 그게 뭔 도용이냐면 예리 그림을 도용으로 한 사람이 있었어요. 성댓글로 아우 진짜 저거 진짜 극혐. 근데 워플님 팬아트도 내가 다 그려놨단 말이야. 안 그럼 뭐 이비스라도 보여드려요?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거의 다 지워놨지만 남은 것도 있다고요. 뭐 도용 의심 있는 거 제가 갤러리 찾아서 보여드릴게요. 그거.
응? 엄마요?
나.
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? 뭐가 문제인 걸까? 나도 해명을 하고 싶은데 내 영상 다 찬찬히 둘러보시는 걸 라이언 부계님 어디 갔어? 아 이거 진짜 제가 다 아니겠다. 이비스 보여드릴까요? 그냥 이비스 보여드릴까요? 강림 사랑합니다. 이것도 제 종합장에 있던 거거든요. 안되겠다. 이거라도 보여드릴까요? 뭐? 제 따라가겠다는 건 뭐 그런 것도 없는데. 아. 4층도 찾았었고요. 뭐 패망 오프. 이것도 제 의지로 그렸던 거고. 리퀘스트도 제 의지로 그렸었고. 뭐 그래갖고 제가 박제했어요. 근데 여기서 갑자기 막 이거 남겨놨거든요. 떳떳하시나요? 떳떳하시나요? 와, 다 떳떳하시나요? 야. <laughs> 예리가 다 달아줬어. 예리 고맙다, 친구요. 핫도님 리퀘스트였죠? 우마이 냠냠. 아니 도대체 내가 뭘 도용을 했는데 지금 뭐 내 그림 따라 그리느라 그렇게 바쁜 건가? 제발 알려주세요. 제가 뭘 도용을 했는지. 아니 어제 갑자기 도용했다는 말이 나갖고 오? 겁나 당황했었는데 잉? 내가 뭘 도용했지? 해갖고 범인 주제에 뭐 내가 뭘 왜 말해야 돼? 범인한테 뭐 이런 식으로 말해갖고 나는 뭔지도 모르겠는데 뭐 갑자기 내가 범인이 되고, 잉? 갑자기 내가 범인이 되고 저 사람은 뭐 피해자 되고. 근데 원래 혜리님이 그거 고소하려고 했었다고 하는데 이번만큼 좀 넘어가셨대요. 넘어간 걸로 그냥 가만히 있자. 그 혜린 부계야. 나도 이제 그만하고 싶다 진짜. 니 때문에 내 유튜브 생활이 망해간단 말이야. 갑자기 도용했다고 범인한테 내가 치열한 말싸움을 하는 끝에 뭐 증거 가지고 떴는데 왜 갑자기 튀어버리는 거야 이 사람. 아유 진짜. 그리고 예리 동영상 봐도 알겠지만 걔 왜 어떻게 뻔뻔하시나요? 뻔뻔하시나요? 뭐 떳떳하시나요? 하는데 뭐가 떳떳한 건데 도대체. 아우 진짜. 아, 댓글 달리는 대로 하소연님 댓글 달리잖아요? 나 진짜 바로 달려가가지고 빨리 질 거 내놔 이렇게 할 거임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끌게요. 아, 진짜. 아, 개 짜증나.